안녕하세요. TruHealth 오태준 트레이너입니다. 저번 주에는 우리가 체지방을 뺄 수 있는 운동들을 했죠. 요번 주에는 처진 살들을 탄력있게 만들어주는 근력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운동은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럼 크게 어렵지 않은 동작들로 구성했으니까 자, 따라해 보시죠. 첫 번째는 arm working 동작입니다. 무릎을 약간만 구부려서 땅을 짚으시고 앞으로 네 번 기어갔다가 다시 돌아오시면 됩니다. 이때 무릎이 땅에 닿은 채로 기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두 번째는 knee push-up 응용 동작입니다. 양손을 가슴 넓이에 맞게 쓰시고 그대로 배 먼저 닿고 가슴을 닿아주세요. 올라올 때는 가슴을 올라오시고 그 다음에 배를 올려줍니다. 이때 팔꿈치가 너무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세 번째는 good morning deadlift 동작입니다. 양손을 뒤로 깍지 껴주시고 무릎을 펴고 허리도 핀 상태로 그대로 내려가 줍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허리를 곧게 편 상태를 꼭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릎이 굽지 않도록 꼭 무릎도 쭉 펴주세요. 네 번째로 스쿼트 동작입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발은 아주 약간만 벌려주세요. 팔을 앞으로 뻗으시고 가슴을 펴고 복부는 힘을 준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올라옵니다. 엉덩이가 과도하게 나와서 허리가 아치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와이드 스쿼트 동작입니다. 양발을 어깨 넓이 두 배로 벌려주시고 발의 각도도 사십오 도를 만들어주세요. 팔을 앞으로 뻗으시고 허리를 펴고 엉덩이는 과도하게 빠지지 않게 내려가 주세요. 이때 허벅지 아래쪽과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자, 이상으로 처진 살을 탄력있게 근육을 잡아주는 근력 운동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